명제 아니야?
아니.
아니야. 됐어?
예.
자, 명제 얘들아 뭐 하는 거라고? 참 또는 거짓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 때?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때가 명제. 됐냐?
네.
오케이? 자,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고? 객관적으로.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명제야 아니야?
아니죠. 아, 명제죠.
명제야 아니야?
명제 맞죠?
명제죠.
명제. 맞지?
예.
누가 봐도
거짓.
거짓.
거짓인 명제. 맞아.
거짓.
이는 소수다.
맞, 아, 명제죠.
명제.
명제. 됐어? 그럼 명제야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왜?
X보다 작은 건 많잖아요.
뭔데? 왜?
아니, 일보다 작은 건 많잖아요.
근데 왜 명제가 아니야?
전 언제나 할래요, 그냥.
<laughs> 자, 얘들아, 여기는 x에 이가 들어가면 참이야 아니야?
거짓이죠.
거짓이. 영이 들어가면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참이지. X에 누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참 거짓이 바뀌는 걸 뭐라고 불러?
명제.
조건이라고 불러.
장난을 한 거야.
조건. 됐어요? 뭐라고요? X, 그러니까 문자의 값에 따라 참이나 거짓이 달라지는 것을 조건이라고 불러.
것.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x는 일보다 작으면 x는 일이다. 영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명제야 아니야?
명제. 맞아요.
명제? 맞지?
예.
나 지금 얘 자체가 이름이 조건, 얘도 이름이 조건. 조건 두 개가 합쳐지면 명제. 됐어? 됐어?
예.
얘들아, 조건 두 개가 합쳐지면 명제. 되겠냐? 서영아, 뭐가 합쳐지면 명제? 서영아, 뭐가 합쳐지면 명제? 눈 굴러간다, 눈 굴러. 뭐가 합쳐지면 명제? 조건 두 개가 합쳐지면 명제. 됐어? 오케이? 자, 조건 두 개를 합쳐서 얘들아 우리는요 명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되겠어 안 되겠어?
됩니다.
음.
조건이야, 명제야?
조건.
조건이지. 그래서 이거이면 x는 영 또는 y는 영. 얘도 조건 합쳐졌지?
조건. 네.
명제.
어허.
됐냐?
네.
그럼 물어보자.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
거짓.
참.
참.
어, 거짓이다.
참, 참, 참.
아, 아니, 화살표 바뀌어 안 해요.
아, 거짓. 그러니까.
얘들아, 이거이면 이거이다. 거짓. 거짓인 명제. 됐냐?
네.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부렁이요?
네.
참 아니야?
거짓이요. 둘 다. 오히려 근데 왼쪽으로 되지 않을까요?
진짜?
가짜. 반대요.
요거이면 요거이다.
그 화살표, 화살표 하면 안 돼요.
화살표
어? 요거이면 요거이단 참이야?
예.
네. 아닐 것 같은데. 아닌데.
자, 우리 모르겠지?
아니지. 네.
헷갈리지? 자, 요걸 따지기 위해서 뭘 배워?
상관이 상관.
진리집합이라는 걸 배워. 자, 진리집합을 배울 거야, 얘들아. 진리집합이라는 건 뭘 진리집합이라고 불러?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진짜.
집합.
어, 집합은 집합이야, 얘들아. 어떤 집합? 효인아, 어떤 집합이래?
진리집합.
응. 그러니까 어떤 집합? 어, 어, 어떤 집합? 조건 이 참이 되도록 하는 원소들을 모아놓은 집합.
하늘.
됐어?
네.
얘들아, 왜? 참이 되도록
도로.
록 하는 집합. 자, 여기 안에는 x가 누구밖에 없어?
예. 네?
여기 안에는 x가 누구밖에 없어?
영.
영. 여기 안에는 x가 누가 있어?
많아요.
겁나게 많아, 그치 얘들아? 영, 마일, 마삼, 마사 뭐 이런 애들 쭉 다 있지. 영, 마이너스 영 점 오 막 이런 애들 다 있지, 그치?
네.
됐어? 그래서 자, 이렇게 각각 집합을 잡아. 됐니?
네.
명제가 참이 되려면 이쪽에 있는 애가 커야 돼.
어.
여기서 일로 가는 게 거짓이라 그랬지?
네.
얘 작지?
네.
그래서 거짓인 거야. 그럼 여기서 일로 오는 건 참이야, 거짓이야?
네. 삼이요.
참이겠지? 얘가 얘를 포함하고 있어. 됐어? 이제 그거 가지고 참거짓 판단하는 문제들을 갖다가 해볼 건데, 자, 그거 하기 전에 얘들아, 우리 여기서 얘들의 이름을 조금 붙여볼게. 자, 조건은 얘들아, 조, 뭐래? 조건은 몇 개가 합쳐져야 명제가 된다고?
두 개.
두 개가 합쳐져야 된다고? 자, 조건을 쓸 때 얘들아 피큐알이라고 이렇게 소문자로 표현을 할 거고, 얘들에 대한 진리집합을 표현할 때는 대문자로 이렇게 표현할 거야. 됐어?
네.
됐어? 각각에 대해서 진리집합은 대문자, 얘는 소문자.
네.
그럼 명제는 조건 두 개가 합쳐져야지만 명제라고 이야기를 했지?
네.
자, 얘 이름은 가정. 됐니?
네.
얘 이름은 결론이라고 불러.
어허.
우리 잘라가지고 뭐뭐이면 뭐뭐이다 해서 뭐뭐이면 앞에 있는 걸 가정, 뒤에 있는 뭐뭐이다를 결론이라고 부르고, 됐니?
네.
그걸 잘라서 앞에 있는 진리집합하고 뒤에 있는 진리집합을 따로따로 따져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으셔야 된다고.
네.
참거지 따지는 건 선생님 조금 이따가 다시 해줄 거고. 자, 조건에 대한 부정을 나타내는 것들이 있어. 부정. 자, 부정은 얘들아 어떤 조건에 대해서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고 쓰는 걸 부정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자, 그 부정을 갖다가 우리는요 기호로 뭐라고 부르다? 뭐라고 쓴다?
아, 아니, 그리고
뭐라고 부르다네. 뭐라고 쓴다?
물결
Not P. Not을 흘려 쓴 거야.
예?
네?
<laughs> Not을 흘려 쓴 거야.
에이.
에이,
진짜님 진짜 그거예요?
진짜예요?
자, 부정. 얘들아 얘는 뭐라고요? P가 아니다 를 쓴 거라고요.
아니다.
자, 근데 얘들아 부정을 잘해야 돼. 부정을. 부정. 부정을 잘해야 돼. 아, 여기 발이 썩었네. 부정을 잘해야 돼 얘들아. 자, 우리 부정을 한번 해보자. 자, 얘들아 삼의 배수이다의 부정은?
삼의 배수가 아니다.
삼의 배수가 아니다지. 됐어? 소수이다의 부정은?
소수다.
소수가 아니다.
소수가 아니다.
됐어? 뭘 결론, 뭘 부정하는 거야 지금? 다? 뭐뭐 이다를 아니다로 부정하는 거야.
그죠? 네.
맞지? 그럼 자, A가 영보다 커요를 부정해볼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
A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작거나 같아요.
됐냐?
네.
그럼 X는 영 또는 Y는 영이다를 부정해볼까?
X는 영이 아니고 Y는 영이 아니다.
X는 영이 아니고 Y는 영이 아니다.
진짜?
예.
오, 야. 또는은 뭘로 바뀌어?
그리고
And
이고로 바뀌어, 그치? 됐어?
아니,
음, 응? 벌써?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자, 어떤 땡땡땡은 땡땡땡 이다 를 부정해볼까?
어떤
모든 땡땡땡.
모든 땡땡땡은 땡땡땡이다.
오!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으로 바뀌는 거 그래도 잘하네. 모든 땡땡땡은 땡땡땡이 아니다.
땡땡땡 아니다.
됐지? 적어도 하나는 땡땡땡 이다?
이다.
그럼 부정하면
어떻게
원한다면요? 모두 아니다.
음, 모두 아니다.
모두 아니지 아니.
모두 땡땡땡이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부정할 수 있으셔야 되죠.
네.
자, 그럼 얘들아, 조건 P를 갖다가 부정을 했어. 그럼 걔의 진리집합은 뭐가 되는 거야?
네. 진리집합은
P를 부정했어. 걔의 진리집합은
P.
진리집합은
not P에 대한 진리집합은 뭘로 바뀐다?
나
P가 아니다.
진리집합이 아니다.
P의 여집합이야.
어.
그렇죠.
그치 얘들아? 진리 P의 여집합 구하는 문제다. 그래서 오알이 and로 바뀌는 거야. 오알은 얘들아 집합으로 표시했을 때 원래 뭐야?
공 아니
합집합이지. 오알은 오알은 합집합을 뜻하지.
아, 예.
맞아? 그거에 대한 여집합이라서 뒤집혀가지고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이렇게 부정하는 걸 잘해야 문제를 잘 풀 수 있어.
네.
되겠냐?
예.
야, 모든 학생은 대학에 가.
어.
어.
가긴 하지.
아니, 모든 학생은 대학에 간다.
가게 하겠죠.
부정해봐.
어떤 학생은 대학에 못 간다.
대학에 간다. 대학에 간다. 부정하면? 어, 어떤 학생은 대학에 가지 않는다.
어떤 학생은 대학에 못 간다.
또.
못 간다. 적어도 한
또 다른 문장으로 바꿔봐. 어떤은, 어떤 학생은 대학에 가지 않는다. 가지 않는다. 못 간다 아니고. 가지 않는다. 그치? 좋게. 가지 않는다. 그걸 갖다가 또 다른 말.
적어도 한 학생은
그렇지. 적어도 한 학생은 이라고 바꿀 수도 있지. 됐어? 또. 또. 다음 중 얘에 대한 부정이 아닌 것은? 이런 문제 나올 수 있다고. 됐어? 다음 중 얘에 대한 부정을 찾으세요. 나올 수 있다고.
몇몇 학생.
대학에 가지
안 간다.
아는 학생이다.
않는 학생도 존재한다. 됐어? 되게 다양하게 얘들아.
네.
여기서부터 국어 문제.
아,
국어. 됐지?
네.
자, 여기까지 얘들아 이해됐어?
네.
음. 자, 그러면 P. 다시 이거 하나만 더 하고. 이고 Q이다의 부정은 뭐라고?
나 B 이거나 거나 어.
Not P 또는이라고 또는. 그래서 어 뭐뭐 이거나, 그지? Not Q.
Q
그래서 이거 왜 그렇다고? 얘는 누구니까 진리집합으로 표현하면 P, Q, Q의 부정이니까 여집합을 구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분배해서 걔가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읽을 때 not P 또는 not Q예요 라고 읽을 수도 있어야 돼.
교
됐어?
네.
문제 볼까? 일 번 문제. 명제인 것은 기역 맞아 틀려? 너무 쉬워. 일 번은 명제 아니야.
명제 맞아요?
예.
어, 이 니은은요? 아니야? 그냥 뭐라고 부른다고?
조건.
조건. 디귿은?
맞아요.
명제 맞아? 맞아?
예.
리을은?
아니죠.
명제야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지, 그치? 미음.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삼백육십 도이다. 명제야 아니야?
네.
맞아요.
명제는 맞지, 그치 얘들아? 무슨 명제?
거짓부렁.
그지부렁, 그지? 이런 그지부렁 같으니라고. 삼 번은 얘들아 진리집합을 표현해보래. 옳은 것 물어봤다. 일 번 맞아 틀려? 자, 전체 집합 안에서 보는 거다 항상.
네.
일에서부터 십까지 자연수 중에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아요의 여집합은 누구?
일, 이, 삼, 사, 십.
사, 구십.
구가 포함돼야 되겠지. 부정이니까.
그러네요.
맞지?
예.
네.
따라서 일 번 틀렸네. 이 번은? 이 번은 진리집합에 누구 들어가?
마일, 아니요, 일.
다시 진리집합에 누구 들어가?
마이너스 일하고 삼.
마이너스
뒤질래? 어디서 본다고?
근데 마이너스는 안 돼요. 그러니까 상관이 아.
<laughs> 얘들아, 전체 집합 안에서 봐야 된다니까? 문제 일자 알았지? 전체 집합 확인 안 해가지고 개수 틀리는 거에서 틀려 하면 짜증나잖아, 그지?
네. 네.
오케이? 어, 마이너스 일 제외돼야 돼. 에이, 일 제외돼야 돼, 그냥. 삼 번 소수이다 해서
땡땡땡.
땡땡땡 땡땡땡 땡땡, 그지?
예.
어, 삼의 배수이다의 여집합이래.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
네.
예.
진짜?
예.
네.
어, 그럼 오 번 봐봐. not P 또는 Q의 부정을 물어봤다. 어떻게 하는 거라고? not P 또는 Q의 부정을 물어봤다. 뭐 하는 거라고?
아, 이거요?
음.
P 저거 그리고 not Q.
P.
네.
얘들아, 문장을 부정하세요?
집합 그렸어요.
집합으로 잡아놓고 풀어. 알았어?
예.
네.
자, not P, not P 또는을 뭐라고 써?
P 여집합 교집합 교집합 합집합이네요.
P의 여집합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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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집합 Q의 부정.
여집합.
됐어? 얘 누구야? P 교집합 Q의 여집합. P에서 Q 빼래 얘들아. P에서 Q 빼래. 누구 남아?
정답은 사 번.
어,
사 번. 됐냐?
네.
이해돼?
예.
재밌다. 칠 번 봐봐. 오, 야, 칠 번 어렵다. 부정과 같은 것은?
와.
몇 번?
잠시만요.
정답은 사.
사 번.
야, 팔 번도 풀어봐. 난 팔 번 같은 거 니네 진짜 사 번, 팔 번, 칠 번, 팔 번 같은 거 잘했으면 좋겠어. 정답은? 정답은?
이 번.
이 번. 됐냐?
네.
됐어?
네.
어? 야, 그러면 삼 번이 뜻하는 건 뭐야? 삼 번. X, Y, Z가 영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영이거나 다 세. 아, 다 영.
뭐라고 써야 돼? X는 영 또는
영 또는 Y는 영 또는
Y는 영. Z는 영.
이렇게. 되겠어?
예.
네.
그러면 음... 사 번이 뜻하는 건 뭐야?
X, Y, Z 다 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X는
이고.
영이 아니고, 그지? 아니고로 들어가지, 그치?
아, 예.
네.
그러니까 팔 번의 진리집합하고 같은 거야, 틀린 거야? 부정하고?
틀리죠.
틀리지. 팔 번의 부정은 뭐야? 원래 그 x제곱 y제곱, 아, p의 부정은 누구야?
올.
어, 또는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그치? 그 차이점을 알아야 된다고.
네.
알겠어?
네.
이, 이거에 대한, 이거, 이거에 대한 부정, 이거는 영이 아니다를 나타낼 때는 얘도 영이 아니고, 너도 영이 아니고, 너도 영이 아니에요. and로 들어가는 거야. 됐어? 어, 차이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됐습니까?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네.
근데 선생님 시계가 없어서 몇 시인지 감이 안 와가지고 내가 계속 수업을 계속 하는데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
열한 시 반이에요. 어, 저 진짜 열한 시 반인데요?
오,
딱 삼
오,
저라.
분.
음.
사십일 분인데?
에휴.
사십일 분 끝이에요.